요즘 캄보디아에서 일이 있다고 해서 한국에서 캄보디아에 갔는데 실종된 한국분이 엄청 많잖아요. 사실 저도 취업 사기를 당했어요. 왜 당했는지, 어떻게 조심하면 좋은지 그거를 제 경험을 통해서 말하고 싶어요. 그 회사가 저한테 동남아시아 엑스엑스에 가라고 하는 거예요. 今日はももち? 안녕하세요, Mochi Chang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한국어로 얘기를 합니다. 요즘 캄보디아에서 일이 있다고 해서 한국에서 캄보디아에 갔는데 실종된 한국분이 엄청 많잖아요. 팔십 명 이상 한국분이 캄보디아에서 실종됐다고 해요. 그리고 캄보디아의 범죄에 최대 이천 명 한국인이 가담을 했다고 해요. 어떻게 실종됐냐고 하면은 취업 사기가 많다고 해요. 캄보디아에 간 한국인 중에서는 취직 사기를 당해서 캄보디아에 간 사람이 많다고 해요. 그리고 취업 사기는 한국만 아니고 일본에서도 일어나고 있어요. 사실 저도 취업 사기를 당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절대 남의 얘기는 아니에요. 여러분도 여러분 주변 사람도 취업 사기를 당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취업 사기를 당했으니까 왜 당했는지, 어떻게 조심하면 좋은지 그거를 제 경험을 통해서 말하고 싶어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본 분은 취업 사기를 안 당하길 바랍니다. 저도 취업 사기를 당했는데 회사 이름이나 엄청 자세한 얘기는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그 회사는 제 개인 정보를 거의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회사를 특정할 수 있는 정보는 자세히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어떻게 취업 사기를 당했냐고 하면은 저는 한국 회사 아니고 일본 회사에서 사기를 당했어요. 그때 저는 일본에서도 살고 싶고 한국에서도 살고 싶고 다른 나라에서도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회사에 다니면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노트북이 있으면 어디든 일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뭐 에스엔에스에 관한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 노트북으로 일할 수 있는 일을 찾고 있었어요. 아마 이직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거의 알고 있는 유명한 사이트에서 저는 음, 이력서를 보냈어요. 그 회사는 음, 제가 원했던 것처럼 한국에서도 살 수 있고 일본에서도 살 수 있고 그냥 노트북이 있으면 일할 수 있으니까 아, 너무 좋다고 생각해서 어, 이력서를 보냈어요. 그리고 면접도 보고 합격을 했어요. 그리고 고수익이었어요. 제가 회사 다녔을 때는 생각할 수 없는 정도의 금액이었어요. 그래서 노트북만 있으면 일할 수 있고 고수익이고 아, 괜찮다고 생각해서 그냥 그 회사에 취직을 했어요. 업무 내용은 사기에 관한 건 아니고 음, 그냥 저도 하고 싶은 일이고 그래서 아, 이런 일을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 그렇게 느끼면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자세한 업무 내용을 말하면 회사를 특정할 수도 있으니까 말할 수가 없는데 불법적인 업무 내용은 아니고 그냥 저도 하고 싶은 일이고 재밌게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거 주의해야 되는 거는 그 이직 사이트는 유명하니까 여기에 있는 회사는 괜찮겠지? 이렇게 안심을 하고 있었어요. 신뢰를 너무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자세히 찾아보지도 않고 이력서를 보내버렸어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일이기도 하, 했고 고수익이고 어, 이거는 운명인가 봐 그렇게 느껴서 이력서를 보내버렸어요. 그리고 어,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한테도 상담을 안 했어요. 그냥 혼자 찾아보고 혼자 이력서를 보내고 다 제가 결정하고 진행해버렸어요. 일단 그렇게 했던 제 행동이 어, 실패였어요. 하나, 회사를 잘 찾아보지도 않았다. 두 번째는 가족이나 주변 사람한테 상담을 안 했다. 이거는 제가 후회할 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회사에 이력서를 보내기 전에 이거를 꼭 검색해 보세요. 하나, 기업의 사업 내용. 두 번째, 경영 성적. 세 번째, 재무 상황. 네 번째, 장래성. 그리고 다섯 번째는 기본적인 회사 정보, 소재지나 언제 설립됐는지, 그리고 대표자 정보, 그리고 거래처 정보, 그리고 일하는 환경, 채용 정보 등 자세히 찾아봐야 돼요. 하나라도 어, 이거 좀 이상한데? 하면은 의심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 이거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인데? 어, 수익도 괜찮은데? 이렇게 생각해도 한번 멈춰서 그 회사를 자세히 알아봐 주세요. 저는 회사를 자세히 알아보지도 않고 가족에게 상담도 안 하고 다 혼자 결정해버려서 취업 사기를 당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꼭 확인을 꼭 해주세요. 그렇게 저는 그 회사에 취직을 해버렸어요. 근데 업무에 관계가 없는 거에 대한 요구가 너무 많았던 거예요. 처음에는 왜 이런 것도 요구하지? 라고 의심을 했는데 근데 업무가 너무 많아서 진짜 너무 많아요. 뭐 거의 밥 먹는 시간 빼고는 계속 계속 일하고 있었어요. 근데 저도 하고 싶은 일이고 재밌고 불법적인 내용이 아니고 그래서 저도 어, 이런 일을 열심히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열심히 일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업무가 너무 많아서 그런 뭔가 상식을 넘은 요구를 회사가 해도 그냥 의심할 시간도 없었어요. 왜 이런 요구를 하지? 그렇게 신경을 쓸 시간이 없었어요. 음, 일단 요구가 있으면 그것도 해야 되고 업무도 해야 되고 너무 바빠서 정신없이 그냥 열심히 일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 업무가 너무 많으니까 친구 만날 시간도 없고 뭐 가족에게 상담을 하는 시간도 없었어요. 그래서 조금 뭔가 상식을 넘은 요구가 많았는데 그거를 상담할 수가 없었어요. 다 혼자 판단하고 혼자 해결하고 있었어요. 이것도 제가 후회할 점이에요. 상식이 있잖아요. 회사에서 상식을 넘은 요구를 하는지 안 하는지 그것도 잘 봐야 돼요. 만약에 회사에 들어갔는데 상식을 넘은 요구를 한다고 하면은 전 주변 친구나 뭐 가족에게 상담을 해야 돼요. 그 회사가 상식을 넘어서 요구를 한다, 아니면은 상식을 넘어서 너무 친절하다, 그런 위화감이 있으면 의심을 해주세요. 그 회사가 요구하는 게 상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건지 아닌지 꼭 생각해야 돼요. 구체적으로 말할 수가 없는데 정말 상식을 넘은 요구가 너무 많았어요. 저에 대한 정보는 다 그 회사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정도로 저에 관한 정보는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그 회사가 저한테 동남아시아 엑스엑스에 가라고 하는 거예요. 캄보디아도 동남아시아죠. 좀 나라는 말할 수가 없는데 제가 그 나라에 가고 싶다고 말한 적이 없고 그리고 업무에도 관계가 하나도 없는 나라였어요. 근데 그냥 뭐 인생 경험으로 한번 가봐요. 시야가 넓어지니까 한번 가보세요. 이렇게 저를 동남아시아에 보내려고 했어요. 그거를 들었을 때 처음에는 저는 뭐 당연히 취업 사기를 당했다고는 생각을 안 해서 와, 너무 좋은데? 고수익이고 뭐 노트북이 있으면 어디 나라에서도 일할 수 있고 해외여행도 회사가 보내준다? 와, 진짜 이 회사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동남아시아에 간다고 친한 한국인 친구한테 말했거든요. 어, 어떻게 가게 됐냐고 물어보니까 어, 제가 회사에 들어갔는데 거기서 보내준다고. 어, 그때 친구랑 진짜 뭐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계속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그때 제가 어떻게 회사에 취직을 했는지 뭐 자랑하게 좀 말하고 있었어요. 근데 저도 그동안 너무 바빠서 상담을 하는 시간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그때까지 회사가 요구했던 거를 친구한테 거의 다 말했어요. 음, 이 회사는 뭐 수입도 좋고 뭐 내가 이, 일하고 싶은 내용이고 음, 해외에도 갈 수 있고, 근데 회사가 이런 이런 요구를 계속 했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친구가 처음으로 저한테 그거 이상하다. 그거는 무조건 사기야. 절대 동남아시아 엑스엑스에 가지 마. 이랬거든요. 처음에는 친구가 아, 진짜 미친 거 아니냐? 내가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수익이 많은 거고, 그리고 이렇게 좋은 일인데 왜 그렇게 사기라고 말하냐. 처음에는 정말 화가 났고 뭐 자존감도 떨어지고 그랬어요. 그리고 당시 저는 그렇게 취업 사기가 유행하고 있다는 거를 몰랐어요. 알고는 있었는데 제가 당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고, 그리고 요즘에 뭐 캄보디아 뉴스가 되고 뭐 유튜브에서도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알게 된 분도 많을 거예요. 저도 그랬고 당시에는 정말 제가 취업 사기를 당할 줄은 정말 몰랐어요. 근데 계속 친구 얘기를 들으니까 회사가 저한테 했던 요구는 아, 좀 상식을 너무 넘었다. 그렇게 깨달았어요. 그때 친구가 얘기를 해주니까 그 회사는 이상했다고 느꼈고 약간 제가 세뇌를 당했던 것 같아요. 그 회사한테. 일을 하도 많이 시키니까 뭔가 그 회사를 의심할 시간도 없었어요. 그렇게 만들고 그리고 동남아시아에 보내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고민을 했지만 친구 말을 믿고 회사를 그만두기로 했어요. 그래서 결국 저는 동남아시아 엑스엑스에는 안 갔어요. 만약에 제가 친구한테 얘기를 안 하고 친구가 그렇게 이상하다고 말을 안 해줬으면 저는 동남아시아에 갔을 거고 지금 제가 어떻게 돼 있는지 몰라요. 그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 그 회사가 진짜 상식을 넘은 회사라고 알게 됐어요. 제가 쉽게 회사를 그만둘 수가 없었어요. 제가 어떤 일을 당했는지는 진짜 말할 수가 없어요. 근데 마음도 다 무너졌고 그만둔다고 하니까 협박도 하고 정말 무서웠어요. 그때까지 정말 친절했는데 뭐, 뭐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저한테 계속 협박도 하고 쉽게 그만둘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마음이 너무 무너졌고 사실 지금도 계속 음, 불안이 있어요. 평생 불안감은 잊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그 회사는 제 정보를 다 알고 있고 거의 다 알고 있고 제 영상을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이 지워질 수도 있는데 근데 여러분은 취업 사기를 당하지 않았으면 정말 좋겠어요. 나는 괜찮겠지? 나는 일본이니까 괜찮겠지? 그러지 말고 여러분이 아니면은 여러분 주변 사람이 취업 사기를 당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취업 사기를 당한 제가 말할 수 있는 거는 이력서를 보내기 전에 꼭 그 회사를 자세히 알아봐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력서를 보내기 전에 가족이나 신뢰할 수 있는 친구한테 꼭 상담을 해주세요. 세 번째는 너무 신뢰하지 마세요. 뭐 이 친구는 오래전부터 알고 있고 신뢰할 수 있는 친구니까 이 친구가 소개해준 회사는 괜찮겠지? 이러지 말고 뭐 이 취직 사이트는 이 이직 사이트는 안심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 있는 회사는 괜찮겠지? 이러지 마시고 한 번은 의심도 해야 돼요. 이 회사가 진짜 괜찮은 건지 자세히 알아보고 그리고 이력서를 보내는 게 좋아요. 현대는 디지털 사회잖아요. 뭐 회사를 찾아보는 것도 휴대폰으로 할 수 있고 이력서도 휴대폰으로 보낼 수 있고 면접도 휴대폰으로 볼 수 있고 다 스마트폰이 있으면 할 수 있는 일인데 그래서 그런 시대니까 더 머리를 잘 쓰고 알아봐야 되고 뭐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상담을 해야 돼요. 저는 취업 사기를 당했는데 사기는 날마다 기술이 더 늘어나고 있어요. 여러분은 취업 사기에 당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취업 사기를 당해서 목숨을 잃은 분도 계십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Mochi Chang이었습니다. 안녕.